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이 벌써 금요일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시겠지만 이번 주말도 그리고 오늘 한날의 삶도 하나님과 늘 동행하시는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게으름이 미련한 자의 영적 특징이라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부지런히 일하여서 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지혜로운 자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미련한 자는 게으름을 핍니다. 하나님께 마땅히 감사드릴 줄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드릴 줄 아는 사람하고 그렇지 못한 사람의 삶의 모습이 다릅니다. 그리고 삶의 모습이 다르니 그들의 생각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의 생각의 차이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살펴보기 원합니다. 잠언 10장 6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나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아멘. 의인의 삶이나 기업에 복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머리에 복이 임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머리라고 번역된 히브리어가 레로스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머리란 뜻도 있지만 전부 다라는 뜻도 있고 강줄기라는 뜻도 있습니다. 전부 다 강줄기. 머리에 물을 부으면 그 물이 당연히 머리에 부은 물이 당연히 온몸을 타고 발바닥까지 흘러내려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서 자기 인생의 방향을 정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복 주십니까? 그의 인생의 전부를 하나님께서 복 주십니다. 그리고 그 축복은 강줄기처럼 마르지 않는 축복으로 하나님께서 복을 부어 주시는 겁니다. 시편 36편 6, 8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아멘. 우리가 마음속으로 늘 하나님을 생각하고 입술로 하나님을 고백하며 살면 삶이 복을 받습니다. 그러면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시편 36편은 다윗의 시인데 그 시편에 작은 제목이 하나 붙어 있습니다. 뭐라고 써 있느냐? 여호와의 종 다윗의 시다 그랬어요. 다윗은 자신을 여호와의 종이다. 그의 영적인 정체성은 나는 여호와의 종이다. 이것이 다윗의 이 생각이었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고 이스라엘의 군대의 지도자입니다. 그렇지만 그는 남들과 생각이 달랐어요. 사람들은 그를 왕으로, 그를 아주 힘 있는 자로 여겼지만 다윗은 하나님 앞에 나는 하나님 섬기는 종이다. 그렇게 다윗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산 겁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었죠. 다윗은 악인을 또한 어떻게 생각했는가? 시편 36편의 1절과 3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3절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아멘. 지혜로운 사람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구나. 이것을 다윗이 평생을 살면서 느낀 거죠. 그러나 반대로 악인에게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구나. 다윗이 이것을 평생 살면서 깨달은 겁니다. 지혜로운 자의 입에서는 어떤 말이 나오겠습니까? 하나님을 경배하는 소리, 하나님께 기도하는 소리, 하나님께 예배하는 소리가 나오겠죠. 그러나 악인의 입에서는 어떤 소리가 튀어나옵니까? 스스로 자랑하는 얘기나 나오고, 그리고 그 입에서 죄악과 속임수가 흘러나오는 거예요. 잠언 10장 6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아멘. 악인의 입이 머금은 독은 어떤 독이겠습니까? 자기 자랑의 독입니다. 죄악의 독이고 속임수의 독이에요. 지혜의 가르침을 무시하는 독입니다. 말씀대로 살아야지, 하나님 말씀 지키며 살아야 되는데 선행도 무시하는 교만한 말입니다. 그런 악하고 독하고 교만한 말들이 그 입에서 쏟아져 나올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그런 악인의 이름이 하나님 앞에서 영광스러워질 수가 없는 겁니다. 7절 말씀을 보면 의인을 기념할 때에는 칭찬하거니와 악인의 이름은 썩게 되느니라. 아멘. 작년 2019년 6월 30일 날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오산의 공군 기지를 방문했습니다. 일본에 왔다가 한국에 들려서 판문점에서 김정은을 만났죠. 그리고 잠깐 만난 다음에 미국으로 돌아가기 전에 오산 기지에, 공군 기지에 들려서 미군 장병들을 격려하고 간 겁니다. 미국 대통령이라는 자리가 얼마나 바쁘고 얼마나 해야 될 일이 많고 얼마나 기억해야 될 일이 많겠습니까? 그러나 놀랍게도 오산 기지에서 트럼프 대통령 연설을 하면서 오산 기지에서 근무하고 있는 장병들, 병사, 원사, 중위, 대위, 소령 이런 사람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그들을 칭찬했어요. 그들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어디 있느냐 그러면서 부르고 이렇게 세워서 손가락 가리키면서 엄지손가락을 촥 들어서 축하한다 그리고 감사하다고 막 박수를 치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대통령이 내 이름을 부르고 당신 이름이 이 이름을 부르는 그 사람 어디 있느냐 찾아서 이렇게 세운다면 그게 얼마나 영광이겠습니까? 신앙생활에서요, 가장 영광스러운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며 내가 너를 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너는 내 자녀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언급하시고 기억하시고 칭찬하시면 그것이 가장 큰 복이고 복된 이름을 우리가 기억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기념한다는 히브리어 제케르라는 말은요, 그 이름을 언급한다, 멘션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기억하실 뿐 아니라 언급하시는데 어떻게 언급하십니까? 레위기 26장 12절에 보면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은 이름을 부르면서 내 백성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면서 너는 내 자녀다, 너는 내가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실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러나 악인의 이름은 썩게 된다 그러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교만을 심판하시겠다 말씀하시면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한 가지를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유브라데 강가에 가서 허리띠 하나를 숨겨놓고 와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며칠 뒤에 그 감춰놨던 허리띠를 가지고 와라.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물가에 감춰놨던 허리띠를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허리띠 쓸 수 있느냐? 이미 썩어서 쓸 수 없게 된 허리띠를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 13장 9절이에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아멘. 악인의 이름이 썩게 된다. 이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그 악한 자, 교만한 자의 뜻과 생각과 계획하는 모든 것들을 썩어서 쓸 수 없는 허리띠처럼 끊어버리시고 망가지게 하시고 막아버리시겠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악인이 된다는 것은 그래서 정말 무서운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너는 내 자녀다. 내가 오늘 너를 낳았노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나의 의로운 손으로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내가 너를 붙들어 주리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이름을 그렇게 부르시며 기억하시며 그렇게 함께 동행해 주시는 믿음의 성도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크리스찬답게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거룩한 삶, 복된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